본 컨텐츠는 수원시와 수원문화재단, 수원미디어센터의 지원사업을 통해 제작되었습니다.
오늘은 비가 하루 종일 내리고 있습니다만 계절로 우리가 이 시간을 부른다면 봄일까요? 여름일까요? 분명 햇님의 기세로는 여름이지만 변덕스러운 바람과 푸릇한 나뭇잎들, 그리고 결정적으로 아직 5월에게 여름이라 이름 붙이기엔 다소 이른 감이 있습니다. 그래도 벌써 일주일만 지나면 6월을 맞이해야 하는데요. 그때는 초여름이라 부르기에 적당하겠네요. 따뜻해서 뜨끈으로 달구어지는 이 시간, 우리도 슬슬 라디오 방송으로 마음 좀 달구어 볼까요? 우리 같이 달구어 보아요. 안녕하세요. 누구에게든 함께 공감하며 행복을 전하고 싶은 그래그래 영입니다.
안녕하세요. 해피선입니다. 오늘은 손님이 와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꼬마에서 청소년으로 접어든?
네, 그렇게 말씀하시면 우리 친구들 등장 안 하는 거 아닐까요?
그럼 해피선이 멋지게 불러주세요.
지금 초여름처럼 몸과 마음과 생각이 짙어지고 있는 우리 친구들, 어서 오세요.
오, 멋집니다. 내친 책소로 오랜만에 돌아온 친구들 환영합니다.
간만에 다시 찾아왔으니 각자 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글빛 5학년 최영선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웅당초등학교 5학년 김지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선행초 5학년 유채은입니다.
와, 벌써 친구들이 5학년이 되었네요. 모습들도 부쩍 컸는데 이번에는 어떤 이야기로 돌아왔을지 기대돼요.
네, 오늘 소개할 책은 선행초에서 5학년 친구들이 온책 읽기로 수업을 마친 책 몬스터 차일드입니다.
네, 저도 제목도 표지도 인상 깊어서 읽어야지 했던 책이에요.
우선 몬스터 좋잖아. 왠지 무섭고 기대되고.
저도 끌리는데요. 몬스터라.
우리 어렸을 때 홍콩 할매? 귀신? 강시? 친구들은 알려나?
맞아요. 저는 그 구미호.
저도 전설의 고향 알아요.
그거 우리 어릴 때 했는데 그거 어떻게 알죠?
우리 엄마도 언니들이랑 이불 뒤집어 쓰고 껴안고 무서워하면서 봤대요.
저는 몬스터 주식회사요.
그래, 맞아. 그거 애니메이션 재밌는데.
아, 신비아파트도요.
저는 용이나 드래곤, 뭐 그리스 신화 뭐 이런 게 생각나는데요.
또 티난다, 역사강.
저도 옆에서 읽을 때 한번 슬쩍 봤는데 표지나 책 제목이 뭐지? 싶긴 했어요. 제목 잘 지었죠. 궁금하게.
그러니까 영어잖아요. 이걸 한글 표현으로 바꾸자면?
괴물아이?
괴물 어린이?
둘 다 맞는 해석이긴 한데 그래도 영어 제목이 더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건 그렇지. 영어로 표현하면 무언가 더 아리송해지면서 생각을 더 해보게 되고 미스테리해진달까? 게다가 MCS라는 그럴듯한 병명 때문 아닐까?
그러네. 몬스터 차일드와 같은 영어 약자를 가진 별명이 생긴 거네. 그게 제목이 됐고.
저는 그 병명이 진짜 있는 줄 알았어요. 요즘 워낙에 희귀한 병이 많아서.
그래도 괴물 아이라고 하니까 저는 오히려 삶에서 장애나 어려움을 가진 평범하지 않은 아이의 이야기 같은 느낌이 더 살아나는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그 대상에 대해 두려워하고 무서운 느낌이 더 살아나요.
그래서 몬스터라고 여러 의미를 상상해 보도록 했나 봐요. 딱 정해지지 않게.
오, 그런 것 같기도 하네.
오, 그런 것 같기도.
오늘은 근데 책 소개라기보다는 이미 알고 있는 이 책을 어떻게 즐겨볼까 하고 우리 친구들이 이야기거리를 들고 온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우리 친구들이 부탁한 게 있거든요. 몸풀기가 아니라 이풀기. 뭐?
응?
에휴, 그렇게 말하면 알바가 있나요? 네, 바로 잘해주세요.
Yeah. 그립다 그리워 그리워 그립다 그리워 그리워 그립다 그리워 너를 처음 만난 그날은 드미트리 메드베데프 러시아 대통령 재임 시절 확률 분포 표상에는 있을 수 없는 청단풍잎이 우거진 붉은 수수밭에.
거기까지.
아, 이거 작년 방송반 친구들이랑 낭독 수업 전에 했던 아나운서 발음 연습용 자료네요. 친구들이랑 엄청 웃으면서 했던 기억이 나요.
네, 저는 작년에 이 수업을 들었는데 이번에는 지윤이랑 형선이랑도 같이 해보려고요.
자, 그럼 누구부터 해보는 거예요?
접니다. 도전! 하지만 이내 우리는 강력 접착제처럼 철수 책장, 철 책상에 앉아 서로를 액자 속 사진 속에서 왕밤빵을 나눠 먹으며 행복했지.
에헤이, 야, 그렇게 느리게 읽으면 되겠냐?
그럼 네가 다시 해봐.
오케이, 잘 봐봐.
하지만 이내 우리는 강력 접착제처럼 철 책상에 앉아 서로를 액자 속 사진 속의 왕밤빵을 나눠 먹으며 행복해했지.
그것도 아니지. 이 선배님 솜씨 좀 봐봐. 하지만 이내 우리는 강력 접착제처럼 철수 책상, 철 책상에 앉아 서로를 액자 속 사진 속에 왕밤빵을 나눠 먹으며 행복해했지.
에헤이, 야, 그러면 되겠냐? 야, 너무, 야.
그래. <laughs> 야, 그래, 너도 잘 못하잖아.
내가 더 잘하네, 야. 웃기고 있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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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난 너무 느리잖아.
어우, 어유, 친구들 솜씨는 충분히 알겠고요. 이게 생각보다 어려워요.
그러니까요. 어렵고 웃기고. 아나운서들이 연습한 영상들도 제법 있더라고요. 우리는 아나운서도 아니고 웃겨야 되는 것도 아니니 이제 그만.
네. 이 정도로 우리 친구들 몸풀기, 입풀기만 아니라 긴장풀기까지 다 된 것 같으니까. 자, 해피선, 우리 친구들에게 찐 도움이 될 만한 시범 한번 보여주시죠. 큐. 친구들 잘 들어봐요.
<clears throat> 네, 저도 잘 하지는 못하지만 한번 해볼게요. 금도끼와 은도끼 중에 나오는 대사들입니다. 할머니는 누구세요? <laughs> 내가 누구냐고? 얘야, 척 보면 모르겠느냐? 나는 물할머니야. 네? 물할머니요? 그래. 그런데 넌 어째서 울고 있느냐? 네, 물할머니, 제 도끼가 물에 그만 빠져버렸습니다. 병든 어머니가 누워 계시는데 그 도끼가 없으면 어머니의 약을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laughs> 네 사정을 듣고 보니 무척 딱하구나. 알았다. 널 대신해서 내가 도끼를 찾아주마.
아우, 박수 한번 할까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지금 목 상태도 안 좋은데 우리 해피선 정말 열연을 또 해주셨어요. 어때요, 친구들? 해볼만 할 것 같아요?
뭐 어렵지만 뭐 해볼 만한 것 같은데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윤이, 재현이?
잘 모르겠어요.
저는 기대됩니다. 근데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똑같이 금도끼, 은도끼 이걸로 하나요?
아니죠. 우선은 우리가 그 몬스터 차일드 얘기를 했었으니까 책을 읽고 기억에 남았던 부분을 찾아서 정리해본 다음에 아마도 형준이와 대준이처럼 그 정확한 발음으로 낭독을 먼저 해주지 않을까. 그렇죠?
제가 1번 하겠습니다.
오!
오.
<clears throat> 내가 위험에 처했을 때 나를 지키기 위해서 나타나는 아이니까 내가 간절하게 부르면 답해줄 거라는 생각이 들었다. 나는 숲 안에 들어가 눈을 감았다. 그러곤 내 안에 그 아이에게 말을 걸었다.
한이가 또 다른 한이에게 말 거는 장면이네요.
네, 처음으로 자신 안에 있는 또 다른 존재, 늘 부끄럽고 숨겨야 하는 존재를 친구로 받아들이고 인정하는 장면이라서 남겨보고 싶었어요.
오, 기특기특합니다.
저 2번요. 갑니다. 나 아이들 미워하지 않아. 다만 걔들이 내가 다가가는 걸 싫어하니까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을 뿐이야. 어차피 미워해서 바뀌는 것도 아니고 나도 미워지니까 미워하지 않는 거고.
오, 나도 이 말하는 연우가 멋지던데. 혹시 나랑 같은 이유?
그렇기도 하지만 연우가 한이의 마음을 알아주면서 둘이 친해지고 한이가 또 다른 한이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도록 도움을 주는 말 같았어요.
역시 5학년 친구들의 친구와의 관계에 가장 관심이 많을 때라는 걸 우리 친구들이 알게 해주네요.
아, 이제 전가요? 저는 친구들처럼 대사보다는 한 장면이 좋았어요. 마지막에 같은 반 친구에게 하니까 몬스터 차일드라고 당당하게 밝히는 장면이요. 저는 MCS가 병이라고 생각되지 않아서 읽는 내내 좀 당당하면 좋겠다고 생각했거든요.
네, 그럴 수 있죠. 내 마음과 같지 않을 때 답답하기도 하고, 아우, 안타깝기도 하고.
여기까지 얘기 나눠보고 우리 친구들 좋아하는 음악 한 곡 들어볼까요?
우리 친구들 잘 들었죠? 재밌었어요? 재밌었죠? 대답을 안 해주네. <laughs> 우리 해피선 따라서 똑같이 흉내내기 연습. 큐? 오케이? 오케이로 알고. 우리 해피선 어느 대사로 해볼까요?
네. 일단 차례대로 해볼까요?
차례대로?
네, 왜냐면 중간에 들어가면 또 너무 감정이 <laughs> 끊길 수 있으니까.
네, 네, 네. 그럼 첫 대사가 잘 들어보고 똑같이 따라하는 거예요.
자, 나무꾼이 이상한 할머니를 만났어요. 갑자기. 어떻게 해야 돼? 어? 어? 할머니는 누구세요?
이걸 똑같이 따라하는 건데, 누가 먼저 해볼까요? 우리 지윤이가 눈이 마주쳤어요. 지윤이가 자,
할머니는 누구세요?
오, 누 했어요. <laughs> 우리 유채은,
할머니 누구세요?
좀 더 당황한 것 같아요. 우리 형선이에게 기대해봅니다. 형선이.
할머니는 누구세요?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우리 형선이. 못한다더니 이렇게 잘할 줄이야.
<laughs> 그러게요.
그죠?
네, 네.
그럼 우리 다음 대사 한번 가볼까요?
네, 그 다음에 물할머니가 나왔어요. <laughs> 내가 누구냐고?
얘야, 척 보면 모르겠느냐? 나는 물할머니야.
우리 친구들 눈 가리고 난리 났어요. <laughs> 와!
할 수 있어. <laughs>
자, 1번 타자 최형선. <laughs> 해주세요. 고!
호호, 내가 누구냐고? 얘야, 척 보면 모르겠느냐? 나는 물할머니야.
오!
오, 잘했어, 잘했어. <laughs> 잘하네요.
<laughs> 역시 1번 타자 최형선. <laughs> 우리 지윤이 손가락질 했습니다. 우리 형선이가 우리 지윤이에게 바톤 터치를 하는데요. 지윤이 들어봅시다.
호호호, 내가 누구냐고? 얘야, 척 보면 모르겠느냐? 나는 물할머니야.
아, 젊은 물할머니 나타났어요.
좀 젊은 <laughs> 물할머니세요? 네.
그죠? 우리 채은이는 안 시킬 줄 알고 지금 그러고 있는데 우리 채은이 할 거예요. 해봅시다.
호호, 내가 누구냐고? 얘야, 척 보면 모르겠느냐? 나는 물할머니야.
더 젊어지고 성격이 급해요. <laughs> 물할머니가. 그쵸? 아, 역시 우리 형선이가 깔아주니까 또 세 번째 대사 한번 가볼까요?
네, 그래서 누군지 알았어요? 그러면 나무꾼의 반응. 네? 물할머니요?
나도 해볼까? 네? 네? 물할머니요? 나 너무 잘하는 것 같잖아요. 친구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성격 급한 할머니, 아니, 아니구나. 나무꾼이구나. 채은이가 어쩌면 나무꾼을 더 잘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한번 해볼까요?
네? 물할머니요?
역시 할머니보단 나무꾼에 우리 형선이.
네.
아유,
네? 물할머니요?
이게 생각보다 좀 어렵죠? 지윤이도요.
네? 물할머니요?
우리가 이쯤에서 한번 합쳐볼까요?
네.
물할머니와 나무꾼의 결합이라. 우리 물할머니는 딱 들어도 형선이.
형선이. 형선이.
<laughs> 우리 나무꾼은
<laughs> 맞아요. 나무꾼은
<laughs> 막 속삭이는데요. 지윤이, 지윤이. <laughs> 지윤이라고?
지윤이?
원한 물할머니가 손가락질했어요.
지윤이.
나무꾼.
<laughs> 아, 그래요.
지윤이는 채은이를 막 손가락질하고요. 안 할 것 같죠. 우리 어떻게 해서라도 시키는데 모르네, 쟤네들이. 자, 그러면 물할머니가 최영선, 그리고 우리 나무꾼이 지윤이. 그래서 짝꿍이 원하잖아요. 파트너. 자, 거기까지만 할까요? 해볼까요?
네.
네. 나무꾼부터 울어야 되나요? 후후후 해야 되죠. 나무꾼. 큐! 나무꾼 우세요.
흐흐흐.
더 우세요. <laughs> 조금 더 우세요. 그리고 대사가 있어요. 보세요.
<laughs>
뒤에 대사가 있어요. 지윤아.
어? 할머니는 누구세요?
호호호, 내가 누구냐고? 얘야, 척 보면 모르겠느냐? 나는 물 할머니야.
네.
대사를 주세요.
할 수 있어.
무, 물할머니요?
그래, 그런데 넌 어째서 울고 있느냐?
아유, 여기까지.
알았어. 지훈이가
<laughs>
힘들었어요.
잘라주세요, 잘라주세요.
지금 형서 언니가 매우 <laughs> 진짜 할머니.
진짜 할머니예요. <laughs>
네네. 강한 클레임을 걸고 있지만 여기까지 우리가 물할머니로 해봤고요.
네, 참느라 힘들었어요.
사실은 이렇게 물할머니로 길게 갈 건 아니었고 우리가 본 게임 들어가야 되죠.
아, 본 게임이 뭐죠?
그러니까 본 게임은 우리 그 몬스터 차일드에서 나왔던 부분을 가지고 그건 2부에서 한번 해보고요.
아, 그쵸. 네네.
연습은 여기까지.